네, 샬롬. <clears throat> 오늘 한가는 김치볶음밥을 해서 현우가 이렇게 조금 먹고 <laughs> 갔습니다. 예, 오늘도 한 입 먹고 갔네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렇게 복숭아를 어머니께서 주신 복숭아를 몇 개 먹고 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장김치 나온 게 있어서 지금 밖에 두어서 김장김치가 마지막에 이렇게 남은 게 있어서 호박이랑 넣고 이렇게 맛있게 볶았습니다. 네, 밥이랑 호박이랑 이렇게 볶았는데 벌써 이렇게 물이 나왔네요. 네, 맛있게 <laughs> 볶아서 호박을 잘게 썰고 또 마지막에 들기름을 한 방울 해서 <laughs> 맛있게 볶았습니다. 네, 양파도 넣고 당근도 있으면 넣고 하면 좋은데 양파 바쁘게 한다고 <laughs> 호박만 잘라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예, 생각은 파 썰어 넣고 오므라이스 아까 생각했는데 김치가 있어서 김치볶음밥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여기에 들어간 거는 들기름이 <laughs> 좋을 것 같아서 2024년 7월 17일 13,000원 주고 청도상에서 구입한 건데 이렇게 먹고 넣어서 오늘 볶음밥에도 넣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제 영상은 못 찍었지만 권사님들이랑 짜장면, 간짜장이랑 짬뽕을 같이 먹었습니다. 이제 돈 7,000원 드리고 먹었는데 <laughs> 그래도 열심히 먹었습니다. 저는 짬뽕을 시켰는데 이렇게 <laughs> 짜장면에 얹어서 먹으라고 뿌려서 드시라고 이렇게 짜장면 집에서 고춧가루를 주셨는데 중국산이라면서 버리시려고 하는 거 제가 이렇게 또 요리할 때 사용할까 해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네, 맛있는 짜장면 또 짬뽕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오륜교회 목사님 오셔서 성령님 함께 하셔서 또 저희들 인도해 주셔야 된다고 하는 귀한 말씀 전해들었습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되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은혜로운 말씀 듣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용우가 계속 기침을 하고 있어서 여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용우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어머니께서 어제 파란색 옷 너무 많이 봤다고 하면서 빨간색 옷 입고 오라고 하시는데 또 10시에 교회차 타고 가서 또 하루 종일 <laughs> 있다가 은혜 받고 오려고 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또 모든 분들도 행복한 아침 지내시고 남은 여름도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laughs> 땀이 너무. 네, 밖에 단비가 내리고 있는데 현호는 우산을 못 챙겨줬는데 꼭 우산 챙기시고 모든 분들께 성령의 단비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네, 하나 되게 하소서. 어머니가 12대 정경회장님이셔서 12대 회장님이셔서 그래서 정경회장님이셔서 집회에 가서 어머니하고 만나게 되어서 더 반가웠습니다. 네, 말씀도 은혜롭고 어머니를 <laughs> 계속 보니까 더 은혜가 넘쳤습니다. 네, 어머니의 믿음의 선배이신 어머니를 본받고 본받길 기도드립니다. 기도해 주세요. 네, 오늘은 <laughs> 제가 집에 사탕이 많은데 안 먹고 어른들이랑 같이 나누면 좋잖아 하면서 그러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사탕을 좀 들고 <laughs> 가려고 갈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 오셔서 빵도 나누시고 또 사과도 나누시고 조그만 거라도 다 나눠 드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네, 어제 간식 밥을 못 받아서 떡을 먹은 거는 <laughs> 그 아침에 각장로 드리고, 이거는 어제 중간에 오후 특강 마치고 간식으로 주신 건데 빛깔 고운 떡이라고 하네요. 빛깔 고운 떡인데 이게 블루베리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보라빛이어서 예뻐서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현우는 볶음밥 영상, 오늘 아침으로 먹은 볶음밥, 김치볶음밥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아침 <laughs> 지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네, 빨래가 세탁기에 너무 많아서 네, 빨래도 해놓고 가야 되겠네요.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행복하세요. God bless you. 샬롬 thank you. 감사합니다. 구독자분이 점점 늘어나서 204팬 된 거 감사드립니다.
네, 부족한 브이로그 방송 <laughs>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